네, 안녕하세요. 오케이건설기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그 독일산 워카 삼십육 인치 혼다 이십칠 마력 지엑스 육구공 엔진이 장착된 쌍발기입니다. 이 독일의 최 뭐 첨단 기술로 만들어진 쌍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내구성이나 그다음에 성능이 뛰어나고요. 잔고장이 뭐 십 년 내에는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. 이 각각의 부품이 굉장히 고장이 안 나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, 이 감속기 자체도 거의 십 년 내에는 잘 파손이 되지 않습니다. 일단 뭐 이렇게 쌍발기를 돌려보면 이 안정감이 굉장히 뚜렷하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바닥면도 굉장히 잘 먹습니다. 뭐 독일의 워카는 세계적인 기업이고, 그 다음에 그 워카에서 신경을 기울여 만든 거기 때문에 따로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어, 세계 최강의 쌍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엔진은 혼다 지엑스 육구공이고요. 그 다음에 물통과 연료통이 굉장히 큽니다. 어, 라이트도 굉장히 밝고요. 그 다음에 물라인, 그 다음에 어, 센터의 바퀴가 달, 두 센터에 바퀴가 달려 있는데, 이렇게 뒤쪽에서, 어, 뒤쪽에서 핸들을 조정하면 이 바퀴가 중간에서 이게 뜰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바퀴가 이렇게 내리고 앞과 뒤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뒤에서만 조정을 해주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서 센터에서 높이 올리고 이동도 가능하고요. 이동형 바퀴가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엑셀레타도 굉장히 이 부드럽고요. 부드럽습니다. 굉장히 부드럽고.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특징은 이 타사 장비들은 이 핸들이 이렇게 저절로 풀리는 경우가 있는데, 이거는 이 기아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들이 저절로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. 한번 타보겠습니다. 어, 뭐, 이 초크를 집어넣, 초크를 사용하고 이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.
이, 이 워카 쌍발기는 부산 지역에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. 뭐 한 십오 년 연한이 된 장비들도 아직 이렇게 정상적으로 돌아갈 정도로 이 성능이 뛰어난 쌍발기입니다. 어, 이상으로 워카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